저녁은 자, 또 선지. 선지자가 되기 위해 또 선지해장국을 먹습니다. 자, 나머지 터는 거예요. 국물이 없을 때는 국물 더 넣어서, 물을 더 넣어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. 간단하지? 오백오. Very hungry, hungry예요. 음. 오늘은 저번에 먹었던 김치만 들어봤어요. 음, 먹을만하네. 국물로 같이, 국물이랑 같이 드시면. 오늘 쓰러질 뻔했습니다. 등산 갔다가. 어지러워요. 영양실조 걸릴 것 같아요. 아. 선지에는 피를 맑게 해주는 막 철분. 음. 아, 나 철분 먹어야 되겠다. 아, 어지러워. 아, 어지러워 살 것 같네. 너무 헝그리 하시면 헝가리 가셔야 돼요. 음, 아, 추석 잘들 보내고 계시죠? 너무, 너무 잘 보내면 추적돼요. 음. 배고플 때는 빨리 드시면 안 돼요. 금방 배불러요. Slow, slow cooking.
아, 정말 많이 먹어가지고 양이 없습니다. 양이 없으면 어디로 가라? 양떼 목장. 아니면 양양으로 가시면 됩니다. 하나 더 개발했어요. 음. 단백질 보충. I can fly, 계란 프라이. 음? 이게 좀 혈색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. 절대 등산할 때 무리하지 마세요. 무조건 쉬세요. 최고입니다. 음. 최고는 어디지? 최고등학교인가? 재밌죠? 응? 응. 삼, 삼. 음. 아. 아. 국물이 끝내줘요. 내 육수도 진한 국물인데. 등산 영양 보시면 되게 육수 나와요. 육수가 싫으신 분들은 칠수로 가세요. 그래서 칠수는 없잖아. 난 아, 육수 나오는 거 봐라. 진짜 이게 짬 찐이지.